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시편 백이십이 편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팔백구십칠 쪽 시편 백이십이 편, 시편 백이십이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네 가운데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아멘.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계속해서 열다섯 개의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옛날에는 교회들이 저 언덕 위에 많이 있었습니다. 제 고향 김천에는 교회 이름이 언덕 위의 교회라고 있어요. 우리 성결교회. 어릴 때 되게 높은 줄 아는데 지금 가보니까 뭐 조금 올라간 언덕인데, 저희 고향 교회는 조금 낮은 데 있는데 저희 고향에 많은 교회들이 언덕 위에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혹시나 전에 다니시던 교회나 어릴 때 다니던 교회들 어떻습니까? 요즘이야 뭐 교회가 다 낮아지고 있죠. 다들 무릎들이 안 좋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예배실도 다 일 층으로 내려오고 있고. 그러나 이스라엘 땅에서 성전은 이스라엘 땅에서 가장 높은 산 꼭대기 시온산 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에 올라간다고 그렇게 말을 했어요. 일 절과 사 절에 보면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사 절에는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올라간다고 얘기합니다. 영어로는 go up이라고 되어 있어요. up, 위로 올라간다. 저는 이 표현이 기독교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한 가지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고 생각합니다. 기독교는 앞으로 나아가는 종교일 뿐만 아니라 또한 동시에 위로 올라가는 그러한 종교라는 겁니다. 세상에 우상을 섬기는 종교들의 특징은 현실, 이 세상을 강조합니다. 이 땅에서 부자 되고, 이 땅에서 잘 되고, 이 땅에서 높은 지위 얻고, 이 땅에서 잘 살고, 그게 목적입니다. 그들은 언제나 여기가 좋사오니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니다. 여기를 떠나 앞으로 나아가자. 여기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자 말씀하십니다. 기독교는 현실에 안주하도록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아요.
그냥 조용히 편안하게 그냥 쉽게 쉽게 신앙생활 하고 싶은데 뭔가 좀 익숙해질만 하면은 하나님은 새로운 도전을 주십니다. 시련과 환난과 연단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현실에 안주하거나 타성에 젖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지상 명령을 주셨는데 두 가지 명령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두 개의 동사가 나와요. 그것은 가라는 것과 제자 삼으라는 것입니다. Go and make disciple. 가서 제자를 삼으라. 우리는 가야 돼요. 구원받았으니 이제 조용히 교회만 다니겠다는 그러한 신자에 머물러서는 안 되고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을 닮으려고 하고 예수님의 길을 가는 그러한 제자가 되어야 돼요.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앞으로 가야 되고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기독교는 계속 앞으로 나아가고 위로 올라가고 그래서 더 거룩하고 더 영적으로 성장하고 변화가 돼야 됩니다. 아기는 자라서 아이가 되고 아이는 자라서 이렇게 소년, 청소년이 되고, 아니지 참 이제 이제 대학생이죠. 청년이 되고 청년은 자라서 아비와 어미가 됩니다. 오늘의 첫 번째 메시지는 이겁니다. 우리는 반드시 변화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제자리 걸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라거나 성장하거나 변화가 돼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올라간 이유는 한 가지뿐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였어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그냥 몸만 뜰렁뜰렁 가는 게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예배와 제사에는 제물을 가지고 올라가야 됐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양이나 염소, 심지어 소, 소를 끌고 무학산보다 더 높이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무학산이 칠백육십 미터인데 이 시온산은 팔백 미터가 넘었으니까요. 그 제물을 가지고 정성껏 준비한 제물을 가지고 그 산을 성전에 가지고 올라가야만 했어요. 마치 옛날에 이삭이 아버지의 명으로 모리아산에 갔어요. 사환은 밑에 두고, 아브라함이 사환은 밑에 두고 이삭에게 장작으로 그 번제단에 쓸 장작을 지게 하고 모리아산을 올라간 겁니다. 열 몇 살의 소년 이삭이 아버지와 함께 그 산을 올라간 겁니다. 정성껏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산에서 적당히 이런저런 나무까지 모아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밑에서 정성껏 준비한 마른 나무 장작을 가지고 그 산을 올라갔어요. 그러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차 점차 그렇게 힘들게 힘들게 수고스럽게 정성스럽게 예배 준비하는 게 귀찮아져서 어떻게 됐습니까? 빈손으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거기서 제일 쉽고 그냥 저렴한 양이나 염소나 그런 제물을 사서 제사했어요. 얼마나 쉽고 편합니까?
여러분, 쉽게 쉽게 신앙생활하거나 쉽게 쉽게 예배 드리려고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너무 편한 거 찾으면 안 돼요. 이 주님의 날을 안식한다, 이것을 오늘날 사람들 무조건 예배 빨리 드리고 집에 가서 쉬는 거, 그걸 안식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정말 오해입니다. 쉰다는 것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이렇게 퍼져서 누워있거나 앉아있거나 또는 내가 좋아하는 거, 뭐 좋아하는 음식을 먹거나 좋아하는 일을 하거나 취미생활을 하거나 뭐 그런 거 먹고 그게 쉬는 게 아닙니다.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현대에는 더 피곤하대요. 참된 안식이란, 참된 안식이란 무엇인가? 예수님은, 하나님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그랬지 아무 일도 안 하고 쉬라 그러지 않았어요. 안식일은 거룩하게 지켜야 돼요. 거룩이란 말은 뭡니까? 거룩이란 말은 유일하게 거룩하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거룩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그게 안식입니다. 성 어거스틴이라고 아우구스티누스라고 알려진 중세의 위대한 성자라고 알려진 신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는 참회록이라는 귀한 책을 썼는데 거기 이런 말을 했어요. 오 주님, 당신에게 찬양 드릴 때에 저에게 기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우리를 당신을 위한 존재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은 당신 안에서 안식할 수 있을 때까지는 쉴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서는 쉴 수 없습니다. 그 무엇으로도 우리의 마음을 참으로 쉬고 평안을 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은혜를 받을 때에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정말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구나, 나에게 주신 모든 사람들, 모든 환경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참으로 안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만이 우리를 참으로 쉬게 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나와야만 우리는 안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두 번째 메시지는 우리가 안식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돼. 아, 우리가 변화되고 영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이 백이십이 편의 저자는 다윗입니다. 다윗은 성전에 올라가기를 기뻐했어요. 왜냐? 성전에 올라가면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는 왕이에요. 처리해야 될 일이 너무나 많았어요. 이스라엘 주변에 이쪽 지중해 쪽 빼곤 전부 다 적국들이 그냥 모압, 암몬, 에돔, 밑에는 블레셋 쉬지 않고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했어요. 다윗의 일생은 전쟁에 손에 피를, 날마다 피를 묻히는 그런 삶이었어요. 그래서 성전을 하나님은 다윗에게 짓지 못하게 했잖아요. 너는 손에 너무 피를 많이 흘렸으니까.
다윗은 일평생 싸워야만 했고 나라를 지키는데 정말 힘든 삶을 살았어요. 그러한 사람이 성전 올라갈 때 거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그게 너무나 기쁘고 즐거웠어요. 저는 우리 모두에게 한번 좀 불편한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아갈 때에 주님의 날이든 뭐 다른 예배 시간이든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갈 때 우리의 마음에 기쁨이 있습니까? 감사가 있습니까? 오늘 다윗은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내가 기뻐하였도다 말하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저는 오늘날 너무나 안타깝고 속상한 게 사람들한테 예배에 좀 나오세요, 예배에 좀 나오세요. 심지어 교회의 직분을 맡은 중직자들에게도 그런 말을 해야 된다는 게 너무나 아이러니하고 너무나 마음이 아파. 이런 걸 목사가 부탁하고 이야기해야 되는 겁니까, 이게? 누구를 위한 건데요? 저를 위한 게 아닙니다. 그분들을 위한 거예요. 그분들의 거룩한 변화와 성숙함과 그분들이 하나님께 더 은혜 받고 더 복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오라고, 예배 자리로 나오라고 권면하는데 안 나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거룩한 변화와 성장, 성숙은 오직 하나님을 만남으로만 가능합니다. 사실상 하나님과 쉬지 않고 동행을 해야 돼요. 거룩함이란 우리 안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마치 모세가 그 산 위에서, 시내 산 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뵙고 내려왔을 때 그 얼굴에 빛이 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우리의 영혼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그 빛이 우리에게 씌워지는 겁니다. 빌립보서 삼 장을 보면은 바울 사도가 그의 어떤 간절한 소망에 대해서 잠깐 간증을 해요. 그 간증의 내용에 보면은 바울 사도는 누구보다도 훌륭한 신앙인이요 전도자요 설교자였는데도 불구하고 바울 사도에게는 더 간절한 소망, 바라는 게 있었어요. 그것은 더 뛰어난 설교자, 더 뛰어난 전도자, 더 뛰어난 사역자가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 사도의 간절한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아는 것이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부터 그 이하를 제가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쉬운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게 이로웠던 것은 무엇이든지 그리스도 때문에 해로운 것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귀함으로 나는 그 밖의 모든 것을 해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것을 잃었고 그 모든 것을 오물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으려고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분의 능력에 고난에 동참하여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에 이르고 싶습니다. 나는 이것을 이미 얻은 것도 아니고 이미 목표점에 다다른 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사로잡으셨으므로 나는 그것을 붙들려고 쫓아가고 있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내가 하는 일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하여 몸을 내밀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받으려고 목표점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뭐 개역 개정으로 읽어도 그렇고 표준 새번역으로 읽고 바울 사도의 이 간절함, 갈급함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저도 목회자로 설교를 준비하면서 너무나 부끄러울 때가 많아요. 더 설교 잘해야지, 더 성도들 막 재미있게 하고 막 은혜를 끼치고 눈물 쏙 빼게 하고 더 훌륭한 설교자가 돼야지, 그런 거를 추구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게 아닙니다. 목회자로서 제가 먼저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저는 그 은혜에 대해서 정말 겸손하게 겸손하게 간증하고 나눌 뿐이에요. 그럴 때 제가 경험하고 제가 깨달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들에게 부어지기를 기도하면서 나눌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 그게 이제 제 간절한 소망이 돼야 되는데 그게 되지 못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아는 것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아는 것. 사도는 왜 이렇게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고 주님을 알려고 하고 그렇게 주님을 닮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까? 사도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먼저 열심을 내셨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우리가 타락한 이후에 인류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거역하면서 정말 빛보다 빠른 속도로 사람들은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죄와 사망과 마귀의 노예가 된 사람들을 다시 구원하시려고 찾아오십니다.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십니다. 근데 사람들이 말씀을 안 읽어요. 말씀을 안 들어요. 그러자 하나님이 친히 사람이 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값을 다 지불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 아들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도 다 용서받고 우리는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길이 열렸어요. 성령님은 뭐 하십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계속 두드리시고 우리의 죄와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모든 악한 생각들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부르십니다. <coughs> 제가 너무 자주 간증해서 이제 지겨울 때도 됐지만 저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물론 아직도 너무나 부족한 게 많지만은 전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으면은 저는 굉장히 아주 모든 것에 대해서 불평과 불만 가운데 어디에도 적응, 적응하지 못하고 어, 막 참 비참한 삶을 살았을 것 같아요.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은 저에게 내가 무슨 일을 하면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 길을 보여주셨고 저에게 정말 복된 가정을 허락하셨고 또한 제가 여기에서 마음껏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사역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주셨어요. 저는 저의 자녀들이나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 제 가르치는 아이들, 솔직히 그 아이들이 큰 부자가 되는 일에 정말 일도 관심이 없습니다. 미안해 웃어가. 전 여러분이 그렇게 부자 되는 데 관심이 없어요. 저는 저희 아이들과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 우리 젊은이들이 하나님을 더 많이 알고 하나님을 알 뿐만 아니라 깊이 경험함으로 그들의 인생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을 배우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알려고 하고 더 교회 열심히 다니고 예배 열심히 다니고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이 바울과 같은 그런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을 갖게 되는 것, 이게 제 기도 제목이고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는 목적입니다. 그래서 세상 재물에는 부유한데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너무 가난한 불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우리 성도들과 우리의 자녀들을 위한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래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은 이러한 거룩한 변화와 영적인 성장을 소망하는 간절함과 기쁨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다윗은 기쁨에 대해서 얘기해요. 기쁨. 사실 신앙생활하면서 기쁨이 점점 사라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 기독교인의 교회생활, 신앙생활은 매일, 매주, 매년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면 이게 좀 이게 습관에 젖고 이렇게 타성에 젖어서 기쁨과 감사가 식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일날 설교할 때 여러분 성령을 사모하시라고, 여러분의 삶에 기쁨과 감사와 감격, 뜨거움이 없다고 느껴지면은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라고, 그렇게 그냥 그 자리에 그냥 있지 말라고, 답답하고 냉랭하고 메마른 게 느껴지면은 하나님 앞에 더 매달리라고 그렇게 제 간곡히 권면을 했는데, 여러분 다윗은 다윗은 이렇게 바쁘고 이렇게 정말 세속적으로 바쁘고 힘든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갈 때 너무나 기뻐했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도우심을 너무나 깊이 경험했거든요. 열몇 살의 나이에 다윗이 엘라 골짜기에서 이스라엘과 블레셋 전쟁 한가운데서 블레셋의 골리앗 장군이 나왔을 때 키가 삼 미터에 육박하는 그 무서운 맹수와 같은 그 거인 앞에 다윗은 혼자 나갔어요. 얼마나 외로웠어요. 아무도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 없어서. 누구 이스라엘 군사 중에 내가 당신을 위해 소년, 내가 너를 위해 방패라도 내가 잡아주겠다 이런 사람도 없었어요. 다 두려워 뒤에 빠져 있었어요. 다윗 혼자 그 길을 걸어갔어요. 그런데 그 골리앗과의 두렵고 그 외로운 싸움에서 하나님이 다윗의 방패가 되어 주셨고, 다윗이 던진 요 조만한 그 물맷돌이 요런 게 골리앗의 이마에 미간에 적중하도록 하신 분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의 광야에서 사울의 칼을 피해 도망다니고 있을 때, 도망갈 곳이 없어서 원수의 나라인 블레셋에까지 도망갔을 때 아말렉 족속의 온 가족과 자녀들과 재산을 다 약탈당했을 때에도 그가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믿음과 용기를 주셨던 것을 다윗은 경험했어요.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풍성한 경험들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경험을 기억하세요. 붙드세요. 그리고 본문 육 절에서 구 절처럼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요. 다윗은 얘기합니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기도하시오. 예루살렘을 위해 기도하는 자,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에는 하나님이 형통의 복을 주실 것이요. 당신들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이 성을 지켜주실 것이요. 그리고 팔 절에는 내가 내 형제와 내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너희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로다. 다윗은 다윗의 시대에 예루살렘 성은 한 번도 이방인의 공격을 받은 적이 없어요. 다윗 전이나 다윗 후에는 그 항상 이스라엘의 블레셋이 쳐들어왔는데 다윗 시대에는 예루살렘이 한 번도 공격을 받은 적이 없어요. 다윗이 싸움을 잘해서요? 다윗이 항상 하나님께 그 성을 위해, 백성들을 위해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저녁마다 기도하고 부르짖죠. 아, 목사님 그래도 아픈 사람은 아프고 어려운 사람은 어렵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어느 교회나 시련과 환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시련과 환난이 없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시련과 환난을 우리가 어떻게 맞이하는가. 모든 교회가 어려움이 있을 때 목사님 기도합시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목회자가 기도를 안 해서, 목회자가 영역이 부족해서, 우리 뭐 누가 누가 기도를 안 해서 서로 판단하고 정죄할 수도 있으나 우리 교회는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목사님 기도해요 함께.
여러분, 이런 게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기도할 때 예루살렘은 보호를 받았고 다윗은 그것을 간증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윗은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응답하십니다. 그러므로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올라갑시다. 여러분, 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권면하고 싶습니다. 위로, 하나님의 집으로, 거기는 어떤 장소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사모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을 만나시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기도에 응답하시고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고 이제 그 은혜와 간증들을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고 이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참으로 예배가 살아있고 <clears throat> 예배를 사모하고 정말 자원하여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고 계속해서 우리 투병 중인 환우들과 우리 정말 교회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우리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는 시간 갖겠습니다.